안녕하세요. 카페와 사람 이야기의 연출을 맡은 강다현.
조아현입니다.
여러분은 카페에 자주 가시나요? 우리에게 카페는 어느새 단순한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대화를 나누고 휴식을 취하고 공부를 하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그런 공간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카페와 사람 이야기는 이렇게 저마다의 소소한 이야기를 가진 카페와 그 속의 사람들을 담은 다큐멘터리입니다. 사실 한국에 카페가 정말 많은데 왜 이렇게 카페가 많은지 또 사람들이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깊숙이 알아보고자 카페와 사람을 주제로 한 다큐멘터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1장에서는 현대사회에서 카페가 제3의 공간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다루어 보았고, 이어서 2장에서는 카페가 손님들과 소통하고 교류하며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저희 다큐를 통해 카페라는 공간의 매력을 다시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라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즐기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적한 주말. 여러분의 발걸음이 부담 없이 닿을 수 있는 곳은 어디인가요? 아마도 카페일 겁니다. 좋은 카페를 찾아다니는 카페 투어는 하나의 문화가 되었으며 카페에서 디저트를 먹고 대화를 나누고 휴식을 취하는 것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왜 카페를 가는 걸까요? 카페는 우리를 어떻게 매료시켰을까요?
안녕하세요. 커피 브랜드 매니저 우경원입니다. 가장 쉽게 경험할 수 있는 비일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은 일상을 살아가기 위해 비일상을 찾는다고 저희는 보고 있어요. 그 비일상을 즐기고 그다음 일상을 더 힘차게 살잖아요. 가장 멀리 가지 않아도 그리고 가장 많은 돈을 투자하지 않아도 좀 괜찮게 즐길 수 있는 게 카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3의 장소. 개인적인 공간과 공적 공간 사이에 존재하는 비공식적 공공장소를 의미합니다. 카페는 대표적인 제3의 장소로 이곳에서 우리는 성별이 어떻든 차림새가 어떻든 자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죠.
처음에 여기를 차렸을 때는 좀 멋있고 사람들이 많이 오고 이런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계속 여기서 운영을 하다가 느낀 게 이 커뮤니티에서 이제 잠깐 쉬러 올 때 편안한 기분을 만들어 주는 것 자체가 되게 의미 있는 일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쉬는 시간에 들러서 잠시 쉬고 싶은 곳, 와서 뭐 친구를 만나고 싶은 곳, 떠나가더라도 아, 그때 좀 좋은 기억이 있었던 곳, 다시 와보고 싶은 곳, 이런 곳으로 기억에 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카페는 저마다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오래된 주택을 개조해서 만든 한 카페가 있습니다.
저는 성북구 종암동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이명배라고 합니다. 사실은 종암동이라는 곳을 알지도 못했고, 근데 여기에서 시작을 했던 이유가 이런 오래된 구옥이 이 동네에서도 점점 없어지고 있는 뭐 그런 모습이 좀 안타까워서 여기에 이런 구옥을 살린 어떤 하나의 문화적 형태를 계속 유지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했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손님과의 어떤 관계랄까? 네, 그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손님들도 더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일본에 자주 가기도 했고 일본 워킹홀리데이를 하면서 작은 카페들이 골목골목마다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한국에는 작은 카페보다는 대형 카페들이 주를 이루다 보니까 작지만 편한 곳을 해보고 싶다 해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처음에 물론 표지판에 일본어도 있고 있지만 너무 컨셉적이지 않은 카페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들어오실 때 보면 표지판 제외하면 일본어가 많이 안 보여요. 자연스럽게 여기 뭔가 일본인 것 같아 라는 피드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고요. 가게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공간이 질리질 않는다는 건 정말 행복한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항상 아직도 3년이 되는데 새롭고 재밌습니다.
어떤 카페들은 함께 그리고 함께 방향성을 택합니다. 카페라는 공간을 새로운 만남의 장으로 활용하는 것이죠. 알카페는 매주 수요일, 일요일마다 특별한 커피 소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손님들이랑 저희랑 좀 대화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없을까 하다가 소모임이란 거를 만들게 됐어요. 주로 뭐 어떤 고민하면서 사는지, 뭐 어떤 게 재밌으신지 이런 대화를 하는 자리인데, 그냥 대화를 해보세요 라고 하면 사실 대화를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제 좋은 매개가 되는 게 커피인 것 같거든요. 어떤 커피를 좋아하는지 같이 먹어보면서 뭐 대화를 나누면서 왜 좋아하는지, 왜 그런 취향이 있으신지 이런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 그런 커피를 조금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취향에 맞는 커피를 내리는 레시피 같은 걸 알려드리기도 해요. 뭐 커피든 커피를 내리는 방식이든 요 매개를 가지고 손님들이랑 저희랑 대화를 나누면서 뭐 서로 하고 있는 고민 이런 거를 주로 나누는 자리가 되는 것 같아요.
저희 5가지 커피를 맛볼 건데 상큼한 거에서 상큼하지 않은 걸로 차례대로 내려가면서 이런 게 나의 취향이구나 하는 거를 좀 경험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맛있어가지고 저도 신기했어요.
프랜차이즈 중에 어디 카페 커피가
방금 먹었던 거랑 비슷한.
비슷한. 두 분은 어떤 거 하세요? 그러면 한번 이제 내리는 거를 알려드려볼까요? 요 까끌까끌한 정도까지 맞춰서 갈아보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부어줄 겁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물기를 내어주는 게 가운데니까 가운데에 물을 가장 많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붓고 시원하게 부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톡톡톡톡 쳐서 이것도 한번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톡톡. 얘가 intense가 좀 더 강렬한 맛이에요. 네, 그쵸. 조금 더 날카로운 맛이에요. 최대한 가운데 위주로 해서.
처음 오시는 분들이랑 같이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는 것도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고,
2시간 동안 커피 천천히 마시면서 뭐 스몰 토크 하면서 힐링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커피라는 공통의 주제가 있다 보니까 이야기할 때 확실히 더 편한 면이 있었던 것 같고, 같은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모임이다 보니까 조금 더 편하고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카페는 손님들과 작은 네트워크를 형성하며 그 속에서 손님들은 자연스럽게 특별한 이벤트의 일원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지난 6월 K카페는 손님들과 함께 소소한 플리마켓을 열었습니다.
작은 마츠리 같은 느낌으로 해보면 어떨까, 그런 작은 구상에서부터 좀 자연스럽게 이끌어진 것 같아요. 일본인 손님분들이랑 또 타코야키 이런 것들을 같이 하게 됐어요. 감사하게도 옆에 꽃집 분들이랑 인테리어 소품 귀엽게 하시는 분들 옹기종기 모여서 보문다운 플리마켓이 나온 것 같았어요. 가을쯤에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간단하게 구상을 생각하고 있어요.
제이카페 역시 손님들과 함께 달리는 러닝크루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화를 체험하는 사람들이 좀 더 낮은 장벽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손님들이 그냥 뭐 커피만 즐기는 게 아니라 저희와 함께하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서 시작을 했던 거고, 또 마침 달리기가 유행을 하기도 해서 근데 반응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 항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 샘플러 데이라는 이제 행사를 개최를 했어요. 다양하게 저희가 다음 달에 팔 커피들을 이제 소량으로 이제 체험해 보실 수 있는 20대 초반에서 중반 정도의 취향이라는 게 형성이 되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 그 중에 체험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호식품이 커피인 것 같거든요. 한번 체험해 보시고 어떤 커피가 제일 맛있었는지도 한번 써보시고 블라인드 테스트로 어떤 커피가 어떤 커피일지를 맞춰보기도 하고 이런 행사를 한번 진행해 보자 라고 해서 첫 회를 개최를 했는데 손님분들이 너무 재밌었다라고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마 앞으로도 매달 계속 조금씩 디벨롭해서 해보게 될 것 같아요.
카페는 우리에게 어떤 공간으로 다가오게 될까요?
그냥 편안한 공간? 이런 구옥에서 느낄 수 있는 편안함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저희가 경험했던 것들, 손님들이 경험했던 것들 서로 공유하고 싶어서 만들었던 거라 동네 약수터, 방앗간,
사랑방 같은 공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카페는 이제 우리 일상 속 쉼터이자 중요한 연결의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같이 있어지는 곳. 카페에서 숨을 쉽니다.